하나님 앞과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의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쫓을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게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쫓으리라. 그러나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여 고난을 받으며 전도인의 일을 하며 네 직무를 다하라. 관제와 같이 벌써 내가 부음이 되고 나의 떠날 기약이 가까웠도다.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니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니라. 아멘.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로 팔 절까지 말씀을 봉독을 했습니다. 말씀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을 읽고 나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또는 모든 성도들에게 무슨 말을 하지 않아도 본문에서 우리에게 무엇을 말하는지를 알게 됩니다. 우리 주님은 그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제자가 되려거든 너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리고 네가 젊어서는 네가 네가 원하는 곳으로 네가 혼자 다녔지만 늙으면 다른 사람이 너의 허리에 띠를 띠고 너를 이끌어 다닐 것이다 라고 또한 베드로에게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그 두 개의 말씀 속에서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지를 깊이 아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메워준 자기의 십자가라는 말은 세상의 고난을 당하거나 세상의 환난을 겪는 걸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주님이 지신 십자가는 세상의 환난이나 채찍이나 비웃음이 아닙니다. 아버지의 뜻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원하심이었습니다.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에 보내셔서 이루고 했던 구원의 은혜를 이루는 그 짐을 주님은 지고 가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지고 가서 골고다에서 당신의 몸을 희생의 제물로 드려진 그 은혜의 삶은 하나님의 주님이 하나님이 주님에게 아들에게 메워준 십자가였고, 그것은 곧 아버지의 뜻이었기에 그 원대로 되기를 기도한 그 주님이 그 뜻을 다 짊어지고 가셨습니다. 그것처럼 오늘 우리도 각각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워주는 십자가가 있습니다. 뜻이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메워준 멍에, 그 짐은, 십자가는 무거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가지고 있는 자들에게는 넉넉하게 가벼운 짐이고 지고 갈 만한 짐이고 영광의 짐이고 그것이 바로 복을 누리는 짐이고 그것은 생명의 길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각각에게 주어진 그 여러 가지 은혜를 행할 수 있는 그 진리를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본문 말씀처럼 디모데에게 두 번째 바울이 편지를 보낼 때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또 주님이 나타나실 것을 두고 명하노니 너희는 말씀을 전파해라 라고 얘기를 합니다. 우리는 교회에 전도부를 두고 또 모든 남전도부나 여전도회나 전부가 복음을 전하는 전도부가 됩니다. 새로 오는 사람에게 가서 친절하게 인사하고 그들의 마음이 불편하지 않도록 이렇게 지켜보며 위로하고 그들이 말씀 안에 그리스도 안에 들어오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아셔야 됩니다. 한 사람을 교인되게 만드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자가 되게 하는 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교인을 되게 만들기보다는 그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여 그 영혼이 진리와 주님을 만남에 있음을 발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일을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손을 잡고 마음을 다하여 위로하고 사랑을, 은혜를 나눌 수 있는 마음들이 되셔야 합니다. 이거는 누가 하고 누가 안 하고 하는 그런 관계를 떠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그것이 질서 있게 움직여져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괜히 사람에게 의하여 훼방을 당합니다. 전에 우리 교회 다니던 어떤 그 여자 집사님이 있는데 새로 들어온 사람한테 열심히 은혜를 전한답시고 전하다가 도리어 그 사람을 떠나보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전하는데 그가 왜 떠나냐면 그들의 많은 말 속에, 그 집사들이 하는 그 많은 이야기 속에 도리어 훼방을 받고 떠나버리고 말았어요. 참 가슴이 아팠어요. 저를 만나고 저와 더불어 예, 우리 교회에 나오시겠다고 약속 보정했었는데 그 집회가 끝나면 이제 우리 교회로 이제 나올 거라고 집회 참석하면서 나오시겠다고 얘기를 했었었는데 집회를 끝나기도 전에 그분은 떠나고 말았어요. 어떤 집사님하고 얘기를 하면서 엉뚱한 합하지도 않은 얘기들을 떠들어댐으로 말미암아서 그분이 떠나갔어요. 그리고 그 집사님도 떠나갔어요. 왜? 그분도 진리가 뭔지 모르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생명의 진리를 알면 그렇게 전하지도 않았겠지만 그런 일을 하지를 않으니까. 그것처럼 이 전도는 한 사람의 영혼을 살리는 것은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기 때문에 가까이 할 때부터 먼저 기도부터 그를 위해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요. 사람의 꾀로 사람을 전도할 수 없어요. 우리 주님이 전도하실 능력이 없어서 내 몸을 먹어라 내 살을 마셔야 너희 속에 영생이 있다고 할 때에 그 남자만 장정만 오천 명이 그것을 다 떠나가고 남은 자가 아무도 없었어요. 열두 명, 주님이 제자로 부르셨던 열두 명 남았어요. 그 중에서도 또 하나는 아니라고 사단의 도구라고 표현을 하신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와 같이 전도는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로 주장받아서 그 은혜와 사랑과 긍휼이 흘러나가서 진리가, 사랑이, 은혜가 하나님의 그 긍휼하신 이 말씀이 전달되어지는 것이지 사람 마음 붙잡아서 우리는 될 수가 없음을 우리는 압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그것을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 너희가 세상에 대하여 진리에서는 귀를 가리고 사욕을 쫓는 스승을 많이 두고 허탄한 이야기를 쫓게 되어지게 되면 그곳에 더 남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는 누군가를 전도할 때에 기도하셔야 합니다. 그 영혼을 참으로 긍휼히 여기서 기도하게 되면 무례히 하지도 않고 내가 떠들어대지도 아니하고 내가 그를 위하여 어떻게 하지 않습니다. 오직 주님께 맡기고 주님이 하시기를 소망하는 참된 마음을 우리 속에 와지게 됩니다. 그래서 진리를 우리 마음에 주님이 원하는 거는 전하지를 못하고 허탄한 이야기만 많이 하다가 오늘 하나님 앞에 도리어 그 길을 잃어버릴까. 너희는 세상과 세상의 일들 속에 사로잡혀서 하지 말라고까지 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너는 모든 일에 근신하라. 그리고 고난을 받아라.
그리고 전도인을 하며 직무를 다하라. 오늘 주님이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직무를, 그 직무, 주님이 내게 주시는 일, 그 직무가 무언지 모르면 오늘 여러분들은 주님의 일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주님이 내게 준 직무가 뭐 봉사부장이냐, 무슨 뭐, 뭐 미화부장이냐, 무슨 전도부장이냐, 이게 직무가 아닙니다. 직무는 주님이 내게 주신 당신의 말씀이고 그 주님의 생명이고 주님의 사랑의 은혜를 전하는 직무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가지고 살아가는, 협력하여 살아가는 교회 안에 이제 그 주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모든 사람들은 각각 그 속에서 그 일을 살아가는 은혜를 누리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 여러분들이 무엇인가가 함께 모여서 기도하고 함께 찬송하고 함께 전하고 함께 수고하는 이 모든 수고들이 오늘 여러분들에게서 무거운 짐이나 짜증이나 어떤 이유를 만들어내거나 어떤 핑계거리를 만들어내는 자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누가 시켜서도 아니고 누가 시키지 않아서 안 하는 다툼이 벌어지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직 주의 말씀을 따라 교회의 여러 가지 형편을 살펴서 그 질서와 협력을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주님의 복음을 전하는 직무와 주님을 섬기는 이 직무가 주어질 때에 그것이 복이요, 그것이 감사하며 나를 하나님이 당신의 복음을 위하여 한 해 동안을 나의 일을 맡겨주신 은혜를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마음이 깨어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오늘 이 직무는 사람이나 목사와 교회가 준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주님의 일은 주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교회 일은 진리로 주장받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일이기에 그 일은 무엇이든지 작든지 크든지 그것은 사람을 귀찮게 하거나 마음에 짐이 되거나 어떤 핑계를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주님을 섬기는 순종의 생활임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이 직무의 삶을 발견하지 못하면 우리 마음은 허탄한 스승이 내 마음을 집안에서 허탄한 이야기들이 내 마음을 붙잡아서 사람이 원하는 뜻, 사람이 좋아하는 일만 행하고자 하는 자기 마음에 맞으면 예고 안 맞으면 아니오라고 하는 이러한 생각과 사상 속에 살면서 주님을 온전히 섬기는 것은 아님을 아셔야 됩니다. 사람이 짊어지는 일은 짊어지고 갈지라도 요나처럼 결국은 고난을 당하다가도 그 자리로 다시 돌아와야 되는 일이 벌어지고 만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그러므로 직무의 일을 받아서 오늘 다하여 관제와 같이 벌써 나는 하나님께 나를 드렸다. 오늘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자기를 산 제사의 제물로 바치는 이 영적인 예배가 오늘 이 디모데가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를 관제, 하나님이 정해진 그 제사의 제물로 나를 드려졌다라고까지 말합니다. 이 일을 위하여 선한 싸움 싸워라. 이 일을 위하여 달려갈 길을 달려라. 그래야 오늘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길을 다 달리는 것이고 믿음의 길을 달리는 것이고 은혜와 순종과 섬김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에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그에게, 직무를 다한 그에게 의의 면류관과 생명의 면류관을 주시며 그와 함께 하신다고 하는 이 놀라운 약속의 은혜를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되고 소망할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얼마나 많이 하나님 앞에 행해서 행위를 통해서 이 영광을 누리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내게 준 멍에, 주님이 내게 준 직무, 주님이 내게 준 주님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너는 이렇게 살기를 원했던 그 일들이 우리 모두의 마음에 기쁨이 되고 찬송이 되고 즐거움이 되어져서 주께서 내게 맡겨진 모든 직무들이 주님의 선한 사업에 일하게 하시는 이 일꾼, 일, 일거리들이, 일들이 오늘 여러분들의 마음에 즐거움과 기쁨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은 어떤 직분을 받아서 주님의 일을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직분이 있든지 없든지, 내게 어떤 일이 주어지든지 안 주어지든지, 어떤 책임을 맡든지 못 맡든지 그게 지금 아니잖아요. 내가 무슨 부장을 맡고 무슨 뭐 회계를 맡아서 그것이 힘들고 어렵거나 그게 영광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생활 자체가 그 속에서 오늘 우리의 믿음의 길을 걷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모든 마음들이 복음과 진리를 위하여 함께할 수 있어야 되고 동행할 수 있어야 되고 그 길이 주님 안에서 말씀 안에서 이루어지는 자들이 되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주님이 오실 것과 우리가 주님 앞에 설 것을 소망하고 있고 의의 재판장이신 주님의 반차를 따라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차례를 따라서 오늘 너희는 세상에 있는 제사장들이라고 말할 때 오늘 그들은 의와 평강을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의 일을 기뻐하는 즐거워하는 주님이 지구하셨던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이 일이 오늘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우리의 생활 속에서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말씀과 그 은혜를 합한 자, 누리는 자, 감사하는 복 있는 자가 되시기를 진실로 바랍니다. 우리가 군대를 가게 되면 군대는 그 명령에서 움직입니다. 그리고 그 명령에서 이탈되면 그는 그 명령죄에 위반이 되고 맙니다. 마찬가지로 주님과 예수의 군사로 모집을 받은 자는 그 주인의 뜻에 의해서, 주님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그 삶을 살아가는 이 기쁨이 선한 싸움을 싸우는 길이 되기를 바라고, 의의 길을 다, 믿음의 길을 다 지키는, 믿음의 길을 지키는 그 위에 굳게 서기를 바랍니다. 내가 무엇을 하고 안 하고 하지 못하고 하고 하는 이런 것에 우리의 삶이 얽매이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주어진 각각의 길에서 자기를 돌아보아 주님을 기쁘시게 하며 선을 이루고 협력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이룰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우리의 신앙이 온전히 이루어져서 힘을 다하고 항상 힘쓰는 자의 믿음이 주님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은혜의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멍에를 지고 주님이 메워준 십자가를 지고 주님이 기뻐하는 길을 달려나가는 믿음의 싸움에 이기는 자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과 사람의 마음의 허탄함을 쫓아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일을 버리는 우맹하고 어리석은 자가 되지 아니하고 충성과 순종과 섬김과 믿음이 하나님의 생명과 의의 안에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잡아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복된 날 되게 하시며 주의 말씀이 우리를 주장하시는 은혜의 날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